터잡기 대지 경계선에서 건물 벽체 중심선이 잡는다.
터잡기 대지 경계선에서 건물 벽체 중심선을 잡는다.
샤시와 철자 이용 접여식자 만들고
준비물 실자, 말뚝, 쇠대, 패철, 기역자, 대형, 대자, 수평자, 망치, 도면, 측량기.
준비물 실자
각도 변환 사용 가능하다. 삼각대 설치. 이 삼각대 설치는 수평 레벨 조정이 필요하죠. 반드시. 여기도 수평 레벨. 그 다음에 레벨기를 고정시켜서 레벨도 수평 또 맞춰 0점 조정. 요즘 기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래전에 산 건데 참.
도면을 보고 꼭지점에서 각도기
도면을 보고 꼭지점에서 항상 대지 경계선을 설치하고
대지 경계선을 설치한다.
경계선에서 벽체 중심선까지 띄워라. 그 전에
경계선 위에
수직추를 설치해서 지면에 닿게끔.
수직추를
그래서 거기서 거리를 측정하라. 수직추를 설치하여 지면 위치에 설정하고 거기서 직각으로 거리를 측정한다. 직각자로 되고. 자양이 입동에 입하라.
자양이 입동에 입하라.
인간은 김장 준비에 바쁘고 구렁이는 동면에 바쁘고 입하가 되면 못자리에 바쁘고 산천은 실록을 재촉한다. 이른 아침 햇살도 궁창을 호들겨 새벽잠을 깨우는데 용과 구렁이는 설판이 났다.
수직추는 4개, 보통 4개를 볼 때도 필요하겠습니다.
좀 바쁜 집입니다. 잠도 못 자고 제대로.
배철이 아마 한 50년? 한 60년은 넘었을 것 같은데. 60년.
이상 1차적으로 터 보기, 터 잡기였습니다. 한 30년 전 폐철인가? 30년 됐을까?